어른들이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을 가끔 하시는데요. 이 말 무슨 말인지 궁금하셨죠? 이야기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옛날 어느 재주 많은 노인의 집에 기르던 말이 이유도 없이 집을 나가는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말을 잃어버린 노인에게 위로를 했지만 노인은 오히려 덤덤하게 이게 복이 될 일일지 어떻게 알겠소? 라고 말했습니다. 몇 개월 후 집을 나갔던 노인의 말이 더 좋은 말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신기해하며 노인에게 축하를 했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또 덤덤하게 이것이 또 안 좋은 일이 될지도 모르는 일 아니겠소? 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해하며 돌아갔습니다. 얼마 후 노인의 아들의 다리가 부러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노인의 아들이 집 나갔던 말이 데리고 온 새로운 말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진 겁니다. 사람들은 노인의 말이 맞았음에 신기해하면서 노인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 노인은 또 덤덤한 태도로 이것도 곧 복이 될지 모르는 일 아니겠소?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아들의 다리가 다쳤는데도 덤덤한 노인을 보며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무렵 나라에 끔찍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동안 열 명 중 아홉 명은 전쟁에 끌려가서 크게 다치거나 죽었습니다. 말에서 떨어져 다리를 다친 아들과 나이가 많았던 노인은 전쟁에 끌려가지 않았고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노인의 말대로 어떤 것이 복이 될지 화가 될지 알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방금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그저 냉소적인 한 노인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아까의 이야기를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새옹지마의 이야기처럼 우리에게는 현재 벌어진 일이 좋은 일이 될지 나쁜 일이 될지 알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미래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서 하루하루 벌어지는 일들에 일일이 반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노인의 예로 들어봅시다. 만약에 노인이 말을 잃은 순간만 생각했다면 억울하고 화가 나서 며칠은 잠을 못 잤을 겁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말이 다른 말을 데려왔을 때 너무 기뻐했다면 아들이 다쳤을 때 본인이 기뻐했던 것이 어리석었다는 생각 때문에 더 큰 상처로 와닿았을 겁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을 일희일비라고 합니다. 하나에 기뻐했다가 하나에 슬퍼했다가 한다는 뜻이죠. 일희일비하면서 감정의 롤러코스터 좀 타면 어떠냐고요? 그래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에너지는 한정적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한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수많은 일들을 해내며 살아가야 합니다. 안 그래도 해야 할 일이 많은데 무언가에 마음을 뺏기면 그만큼 다른 일들에 집중할 힘이 부족하게 됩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탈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있었던가요? 아마 그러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할 때 주변 사람이 죽거나 결혼을 하는 등 사람의 인생에서 큰 일이 생겨 감정의 동요가 생겼을 때 휴가를 받기도 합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끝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행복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갑자기 행복을 얘기하니까 뜬금없다고 느껴지시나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공감하게 되실 겁니다. 인생에는 좋은 일들만 이어서 일어나지도 나쁜 일만 이어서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곧 따라올 나쁜 일을 알기에 들뜨지 않고 나쁜 일이 생겼을 때 곧 따라올 좋은 일을 알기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평정심을 가질 수 있으면 잔잔한 호수에 흙이 가라앉아 물속을 볼 수 있듯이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해 놓치기 쉽지만 우리 주변에는 감사하게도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리쬐는 햇빛도 숨 쉴 수 있는 공기도 당연한 것들이 아닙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다 보면 이런 것들을 발견할 여유가 없어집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강렬한 감정이고 강렬한 감정들만 느끼다 보면 내 마음의 사소한 변화들을 알아차리기 힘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도파민 중독과도 비슷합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에 마음을 빼앗겨 매일 뜨는 해가 얼마나 눈부시게 뜨는지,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잊고 살진 않았나요? 일희일비한다고 내 마음의 사소한 변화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금 내가 무엇을 느끼며 사는지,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지 관심을 가질 수 없지 않았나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감사한 일들을 놓치고 내 마음이 어떤지 알아챌 수 없다면 늘 큰 일이 일어나야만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됩니다. 커다란 일에만 행복을 느끼는 사람은 행복을 느낄 일이 자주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생에는 좋은 일들만 일어나지도 않고 커다란 일은 더더욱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곧 따라오게 될 나쁜 일 때문에 좌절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행복감을 느끼기 쉬워지는 평온한 상태를 만들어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평온해지면 행복 민감도가 높아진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나쁜 일도 계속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 쉽게 좌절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행복감을 유지할 힘이 생깁니다. 생각해보세요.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낄 수 있고 그 행복감을 유지할 수 있다면 당연히 행복할 확률이 더 높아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행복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공감이 되실까요? 여러분들이 새옹지마 이야기의 노인처럼 작은 일에 기뻐하고 슬퍼하지 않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좀 더 행복한 사람이 되시길 바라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새옹지마의 지혜 속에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사유할 거리를 올려드리는 사유식탁이었습니다.